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 무역수지 적자와 달러 가치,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하고 어떤 관계가 있냐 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 경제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무역수지 적자와 달러 인덱스 상관관계가 크다고 아마 배웠을 거예요. 뭐 금본위 제도 시대에는 뭐 화폐 제도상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만약에 미국이 무역수지 적자가 나면 보유하고 있는 금을 그 다른 나라에게 넘겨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금 보유량이 작고 작아지니까 당연히 달러 가치가 떨어지죠. 근데 이제 종이화폐 시대에는 이 상관관계가 거의 없어요. 그 구체적인 예로 어, 미국의 무역수지 적자는 사실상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약 한 일 내지 이 년 정도를 제외하고는 거의 사십 년 동안 적자거든요. 근데 일본은 뭐 경상수지 개념으로는 거의 사십 년 동안 또 무역수지 흑자예요. 그렇다고 하면 엔화 가치는 계속 상승을 해야 되고, 교과서 이론대로요. 달러 가치는 계속 하락해야 맞거든요. 근데 이제 종이화폐 시대로 바뀌면서 이 상관관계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이 무역수지는 사상 최대 적자예요, 미국이. 아직 사 분기가 통계는 안 나왔는데 아마 처음으로 일조 달러를 돌파하지 않느냐라는 추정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러 인덱스 가격은 지난해 십이월이죠. 십이월에 구십이 안 됐습니다. 팔십구 점 구 정도 됐는데, 어, 금년 일월에는 일월 말 일자인데요. 구십칠 점 이니까 거의 한 팔 퍼센트 올랐죠. 그러니까 무역수지 적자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사상 최대의 무역수지 적자입니다. 또 경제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미국이 달러 공급량을 늘리면 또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거로 배웠을 거예요. 그것 또한 금본위제도 시대 이론이에요. 그 화폐 제도상 당연하죠. 금 보유량은 작는데 달러 공급량을 늘리면 그거는 당연히 이제 달러 가치가 떨어져야죠. 그렇지만은 종이화폐 시대에 달러 가치는 화폐 공급량이나 그 다음에 그 금 보유량에 의해서 결정되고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무역수지 적자하고는 관계가 없다라는 거죠. 화폐 제도가 바뀌어 버렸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주식 초보자들은 기존 경제학 교과서를 공부한 사람이 쓴 책, 그러니까 경제 전문가들, 우리 지금 그 유튜브에서 활동하시는 김영익 교수분들이 쓴 책을 보면 그 미국의 무역수지 적자는 달러 가치 하락, 미국 달러 공급량 증가도 달러 가치 하락, 그렇게 그 책을 그분들이 쓴 책에는 그래 기술되어 있을 거예요. 제가 보진 않았는데 교과서에는 그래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주식 초보자들은 이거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교과서대로 배워가지고는 주식시장에서는 실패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금본위제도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종이화폐 시대에 걸맞는 경제이론이 필요하고 증권 관련 지식이 필요한 거예요. 주식 투자 관련 지식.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경제 교과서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지금 경제학 교과서 내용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금본위제도 시대에 등장한 이론이에요. 특히 환율 이론은 뭐 화폐 이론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화폐와 환율이 워낙 중요하니까 어, 주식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기업에 투자하잖아요. 기업에 투자하니까 기업은 무역을 하고, 무역을 하니까 환율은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미국보다 한국이 더 중요하죠. 코스피 시장 참여자들. 또 금리도 이 무역수지하고도 관계되어 있거든요. 환율하고 관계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 환율을 좀 제대로 배워야 됩니다. 주식 초보자들은. 며칠 전에 이제 어떤 분이 주린이들을 위한 좀 방송도 해달라 라는 요청이 있어 가지고 제가 이제 주린이들은 체계적으로 공부를 해야 돼요. 지금 사실 우리 방송 내용은 어떻게 보면 토막 지식 관련 내용이에요. 체계적으로 배우지 못하면 이게 실패예요. 애널리스트들이 실패하는 이유도 어, 학교에서 그 환율 관련 얘기도 그 금본위 제도 시대 얘기를 배웠고, 또 화폐 얘기도 금본위 제도 시대 당시 그 이론을 배웠거든요. 애널리스트들 뭐 구십구 퍼센트 내지 백 퍼센트가 그렇게 배웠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실하고 안 맞고 어떻게 보면 장님 코끼리 만지기식이 되는데, 코끼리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코인지 아니면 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몸은 뭐 다른 동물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그렇지만 이제 코와 같은 특징이 어떻게 보면 환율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핵심이 잘못 배우고 있다는 거죠. 화폐와 환율 관계의 얘기, 그러니까 화폐와 화폐 가치 관계의 얘기, 또 무역수지와 환율 관계에 대한 그런 이론들이 어떻게 보면 코끼리의 특징을 보면 그 콘데 그 근본 핵심을 이제 잘못 배웠다라는 거죠. 애널리스트 다수가, 뭐 이코노미스트도 마찬가지죠. 그분들이 알고 있는 그 화폐 지식은 금본위제도 지식이에요. 그리고 환율 관련 지식도 무역수지와 환율 관계니까 그것도 환율 지식이죠. 그러니까 그것도 금본위제도 시대 얘기고, 그러다 보면 주린이들이 그런 책을 보고 주식시장에 그대로 응용하려고 하면 안 맞죠. 그러니까 애널리스트들이 그, 그 주식시장 현황을 그 전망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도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배워야 된다는 뜻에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 그 이천이십일 년도 미국 그 외환시장 관련 그 환경은 경제학 교과서대로 얘기하면 달러 가치가 큰 폭으로 하락해야죠. 무역수지는 사상 최대, 미국 본원 통화량도 어떻게 보면 사상 최대치지요. 그러니까 달러 가치가 경제학 교과서대로 얘기하면 큰 폭으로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학자들은 또 경제 전문가들은 대부분 이제 달러 약세 요인이라고 주장하지요. 무역수지 적자와 달러 공급량 증가가. 근데 하지만 이제 미국 달러 가치를 일반적으로는 인덱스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우리 국내 뭐 다수의 전문가들은 원달러를 가지고 얘기하는데, 국제금융시장에서 달러 가치라고 하면 달러 인덱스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달러 엔도 아니고 달러 유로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국 연준이 매일 아침에 발표하는 달러 인덱스에 기초해 가지고 각국의 환율이 정해지는 거예요. 또 각국의 환율을 반영해 가지고 또 달러 인덱스가 정해지고, 그러니까 상호관계를 그 가지고 달러 인덱스를 정하기도 하고, 또 각국의 통화 가치가 변하기도 하고, 그런 것이 지금 현실적인 달러 가치 그 산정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어 주린이들도 제대로 알아야 되고, 뭐 주린이가 아니더라도 좀 정확하게 알아야 이 향후 주식시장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거든요. 외환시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선은 이제 통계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대비 지금 통계를 원래 삼 분기까지밖에 없어요. 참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까지 한국은행 통계가 나와가 있어요. 그래서 삼 분기까지만 봤는데 마침 환율은 원래 일월까지 있어가지고 환율만 일월 말 통계, 통계고 지난해 아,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 통계예요. 그래서 미국 본원 통화량은 이십 한 오 퍼센트 증가했어요. 한 구 개월 동안에. 그러면 달러 가치가 하락해야 되는데 달러 가치는 상승을 했죠. 인덱스 기준으로 약 한 팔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구 퍼센트 정도. 미국 무역 수지는 사상 최대니까 어, 달러 가치 큰 폭 떨어져야죠. 교과서 이론대로 하면. 그런데 달러 인덱스 가격은 오히려 올랐죠. 우리나라 환율은 또 재미있는 것이 우리나라는 무역수지 흑자예요. 그 지난해 구월까지는 흑자예요. 근데 그 십이월하고 원래 일월이 적자지 그 이전에는 흑자거든요.
장 시작 십 분 전입니다.
흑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환율이 그 올랐단 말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제 한번 우리가 환율과 무역수지, 환율과 본원 통화량 관계, 또 미국의 무역수지와 그 다른 나라 무역수지는 다릅니다. 그것은 환율 결정 원리하고 관계되어 있는데, 그것은 다음에 주린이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긴 해야 되는데, 워낙 이제 주린이들이 알아야 될 내용이 많고 또 기초가 탄탄해야 되거든요. 기초가 탄탄하지 못하면 어떤 분야든지 그래요. 뭐 스포츠도 기본기가 안 돼 있으면 그 잘 안 되거든요. 그거는 모든 분야가 다 그래요. 근데 특히 환율 분야하고 화폐 분야 기본기가 우리나라 경제 전문가들, 애널리스트들, 경제학자들 모두 금본위제도 시대 이론을 배웠기 때문에 기본기가 사실상 안 돼 있다고 봐, 보아야죠. 종이화폐 시대에는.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여하튼 환율만이라도 뭐 주린이를 비롯해 가지고 모두가 정확하게 알았으면 하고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